내가 바로 한국의 최고의 폴 저스티스다. 아파. 뭐야? <laughs> 오케이, 레이지. 왼어퍼 할 거지. 아! 어, 콤보! 오! <laughs> 아, 저거씨. <laughs> 분가픽인데. <laughs> 아니야!
와, 메탈 슬러그다.
메탈 슬러그 좀 치냐, 너?
존나 못해.
아, 그래? 너 오락실 게임 중에 잘하는 게 뭐가 있어?
이거 존나 잘해. 아, 이거 좀 잘해. 아, 이거 좀 해, 이거. 아, 이거 좀 한다니까. 이게 제법이야, 이거.
아, 그건 알지.
망치랑 빠따는 무한도전 재방송 같은 느낌이지.
아니, 뭐 내가 만만해, 어? 아니, 뭐, 씨, 스네이크를. 아이고. 안돼! 오! 어, 됐어, 됐어, 됐어. 나 이거 이기기만 하면 되지, 이제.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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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나 이기면 되지. 이기면 되는 거지. 어, 수고요. 와, 이거 어떻게 막았대, 미친. 아, 이거지. <laughs> 후. 아, 1프레임 차이로 졌다.
KO. Round 3. Fight.
오케이. 어? 아, 진짜 폴탄 형 시청자 관리 안 해요? 씨, 이게 킹맵이 아니야, 이게?
오케이, 이걸? 와, 운 개 좋았다.
오! 우와 대박. 우와 대박.
기와. 아, 존나 무섭네, 씨. 아, 엎어졌다! 아, 엎어졌다고. 기와! 나름 날먹이에요, 이것도. 와, 저걸 앉아서. 어이구. 어? 대단하십니다. <laughs> 어떻게 저기서 기원권을 쓰지, 져서? <laughs> 이건 져야지. 어퍼 좀 그만 맞아야겠다. 아, 진짜, 와. 저기서도 어퍼를 쓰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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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 빠세! 아, 이거는 아씨. 야, 이거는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씨, 존나 세네, 저거? 벽에 가다졌을 때가 되게 무섭단 말이지. 야, 씨. 야, 뭐야. 콤보야, 이거? <laughs> 개 아프게 때리시네. 아, 제발, 씨! 내가 느렸다고?
정하.
아, 김배진이, 아이고, 13개월 감사합니다.
한 번 더. 그래, 좋아. Two, two. 아, two two 때려 다시 two two. Two two 때려 다시 two two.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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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다시. 3타까지. 그지? 그지? 그게! 그지? 그지? 막 잠깐. 솔직히 여기서 지면 그거 네가 잘못한 거야.
그거 맞아.
어. 병신! 아! 씨발!
네, 영승입니다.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알았어?
아니야. 웃겨가지고.
Katarina Alves.
어?
픽살이야. 내 알량말, 내 알량말.
진짜 플레이.
어?
안 좋았어.
와.
안 죽었다, 씨.
아직 안 좋았잖아. 야, 여기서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오케이.
어! 어, 다행이다.
괜찮아.
오케이. 하단 쓰지 마, 하단 쓰지 마. 쓰지 말라고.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아!
아, 이거 해, 이거. 이거, 이거, 1호 왼손, 왼손.
아, 씨.
너무 windmill만 쓰는 거 아니야?
괜찮아.
안 괜찮은데?
어?
됐다, 씨발.
아, 괜찮아.
아, 씨발! 이거 사람 새끼 아니야, 이거! 아!
아, 진짜, 자, 한 번만, 한 번만.
어?
씨발.
She is thirsty. She is a vampire bat.
썼다고, 씨발.
You win.
아, 개 아깝네. 와, 씨.
Ready for the next battle.
에이, 아, 잠시만. 아, 콤보. 아, 이거구나. 미쳤다.
Round 4.
후. 야, 이긴다, 이거는. 아. 아, 진짜 지랄 노.
Oh my goodness.
이런 거 맞아주면 안 되거든. 오케이. 야, 씨, 지렸다, 진짜. <laughs> 오질풍 콤보. 오. 아. 오, 예. 중단! 어? 오, 나이스! 아, 카운터! 야, 저게 근데 피해지네, 씨. 아, 앉았는데. 아, 이거 노릴 것 같아가지고.
야, 지나가라, 솔직히. 와, 씨.
Round 4.
야, 이게 안 지나가? <laughs> 어. 아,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뭐, 잡기 미션 걸리셨나? 이 형? <laughs> 어어어어.
Time up.
Don't involve money that I don't accept. Throw a little something like this.